자, 안녕하십니까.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 지금 곧 제네시스 G80 아주 재밌는 중고차 알아가기 영상을 볼 텐데요. 지금 뒤에는 우리 박 팀장님하고 유 사장님이 우리 다찌램 지금 오늘 하체 후리기 하면서 엄청 힘들게 영상 지금 찍고 있거든요. 이거 발판까지 다 뜯어가지고 지금 엄청 힘들게 하고 있는데, 자, 제가 지금 들고 있는 노보스 클린 매트. 아, 이거 진짜 올해 2021년 연말 2022년 올해 매트상을 받을 것 같은 좋은 예감이 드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이 매트를 사용해보고 좋은 후기를 달아주고 있는데요. 사실 이 매트가 다 좋은데 가격적인 부담이 좀 있을 거예요. 저희가 이 원단을 많이 수입한 게 아니고 중국에서 이제 수입을 했지만 아무래도 돈이 좀 딸리다 보니까 많이 사지 못해서 일단 원자재 값이 좀 많이 들어갔거든요. 그다음에 가공비도 좀 들어갔는데 어쨌든 저희 1차 목표 수량만큼 지금 다 나갔어요. 그래서 감사 이벤트로 뭐 기존에 산 분들한테는 뭐 정가를 받고 나중에 사는 사람 싸게 그런 배신은 아니고, 요거를 쓰신 분들이 너무 좋아서 재구매 문의가 많은데, 재구매하시는 분들이 자기 차에 또 까는 게 아니라 뭐 자기 가족분 차나 주변 분들한테 선물해 주거나 아니면 주변 분들이 누가 사고 싶다 그럴 때 자기가 대신 주문해서 재구매를 하는, 일단 노보스 클린 매트를 사주신 분들한테 저희가 너무 감사해서 재구매하시는 분들한테 30% 말도 안 되는, 저희 마진 거의 쏙 다 빼는 30%의 재구매 할인 이벤트를 지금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럼 또 사람들이 그래요. 아니 그럼 나는 처음 사는 건데 그럼 나는 어떻게 해서, 아쉬운 분들한테 기존에 산 사람들이 삐지지 않게끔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10% 할인율을 적용해 드리고요. 재구매 이미 한번 노보스 클린 매트를 앞좌석만 사든 뭐든 노보스 클린 매트를 한 번이라도 사주신 분들한테는 30%의 할인을 오늘부터 쭉 적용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G80 들어갑니다. 자, 이제 뒤로 와서 내가 웬만하면 요새 현대자동차 힘들어요.
네.
러시아 그 전쟁 문제도 있고 주가 문제라든가 원자재 문제라든가 또 기존에 계약했던 차들이 안 나오는데 신차가 나와.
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죠. 네.
그러면 기존 계약자들은 어떻게 할 거야?
그렇죠.
그 차도 못 팔았고. 내가 봤을 때는 우선 나는 진짜 나쁜 뜻이 아니라 전문 경영인을 하나 쓰자니까? 그 전문 경영인 쓰면 나는 잘 될 것 같은데.
뭐 흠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닛산 망할 때 고르곤졸라 피자 시켜갖고 걔네 잘 됐잖아, 되게.
대기업들 보면은.
<laughs> 그 닛산 맞잖아.
어, 아, 그렇죠.
고르곤졸라 피자가 그 회사 그렇게 하면 될 거야.
네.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 근데 웬만하면 안 까고 싶은데 아까 이 차 뭐 2톤 가까이 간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뒤에 브레이크 이게 뭐 제목 나왔다. 경악을 금치 못하는 제네시스 리어 브레이크. 이거 solid 아닙니까?
Solid 브레이크죠.
그리고 여기 보니까요, 드럼이에요.
네.
사이드가. 제네시스인데.
그럼 현가 질량에는 아예 관심이 없는 거네요?
없죠.
그러니까 뒷바퀴는 그냥 포기한 거네.
포기죠.
일단 브레이크도 안 듣고, 드럼 디스크, 드럼 브레이크, 사이드 브레이크 넣고.
지금 보면 이거 노사장님이 예전에 얘기했던 거 있어요. 이거 택트에 들어가는 브레이크 패드 같은.
네. 택트가 뭡니까? 시티백.
아, 시티백.
그래요, 시티백.
아, 시티백에, 아,
시티백 앞바퀴 그 캘리퍼가 그만합니다.
거의 뭐 아반떼 리어 브레이크.
아반떼 아니죠. 엑센트.
아, 엑센트.
엑센트가 디스크가 이만해요.
아, 이만해요.
그러니까 얘는 뒷바퀴 디스크는 거의 쓸모없다.
아, 쓸모없다.
얘는 내가 봤을 때요, 얘 브레이크 패드 빼잖아요?
네.
아니면 브레이크 호스를 빼, 얘 거를. 그래도 아마 티 안 날걸요?
아, 티 안 나요?
네. 앞바퀴로만 잡아도 별로 티 안 날 거예요.
아, 티 안 나요?
네. 이 정도면 거의 티 안 나요.
아, 티 안 나요?
이거 내가 한번 실험해보고 싶네.
<laughs>
뒷바퀴 호스 빼고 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그렇죠. 막아놓고 하면.
별로 얘가 역할 수행 못할 거. 근데 달리면 부드러워.
여기 댐퍼.
댐퍼 왜?
댐퍼 설계를 잘했더라고.
잘했어요?
네, 여기서부터 저 위에까지 길게.
네.
그리고 생각보다 두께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부드럽구나.
네.
위에 집도 잘 지어놨네요?
그러니까 여기는 일자로 박아놨어요, 또.
잘했네, 저거는.
네, 저거는 잘 해놨어요.
근데 저게, 그, 댐퍼 브라켓이요.
네.
왜 이렇게 빈약하죠? 저 3시리즈 거, 어디서.
3시리즈 거 있어요.
왜 저거 저렇게 얇으면은 저 위에가 알루미늄인가?
스틸.
집이 스틸이잖아.
네.
그러면 이 댐퍼가 가는 끝단이 이렇게 두꺼워야 되잖아.
보통 얘가 지금 3시리즈잖아요. 3시리즈 가볍잖아요.
한 2배 차이 나네, 지금 질량감이.
많이 차이. 그리고 볼트가 3개잖아.
그러니까.
힘을 더 받는다는 얘기죠.
저게 너무 얇아. 알루미늄이.
네.
내가 봤을 때 저거 정도는 뭐 호일 같은 걸로 싼 거 같은 느낌이라서.
아니, 여기다가 가변식이니까 풀어버리면 되잖아요.
아, 얘네 가변 잘 안 된다니까. 박 팀장님이 아직 모르나 봐. 옛날에 현대자동차가요, 가변이 그렇게 생각만큼 잘 안 돼요.
네.
이게 뭐 얘네가 된다고 해서 이게 잘 들으려면은 서스펜션이 좋아야 돼.
네.
얘 이거 딱딱하게 묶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다 죽는 거야.
죽을 것 같아요. 다 죽는 거, 이대로 죽는 거야?
그러면 그냥 귀 밑에 붙이고 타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그냥 있어도 그냥
그러면은. 그냥 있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해야 8천만 원 가까이 받는 거죠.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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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가변으로 한다.
기능이 있다.
우리나라 사람들 카탈로그 보고 사잖아요.
아, 그쵸.
<gasps> 가변 댐퍼 들어갔구나.
여기다 에어 댐퍼 넣으면 이제 죽는 거네.
그러면 이제 1억이죠.
아, 1억 되는 거예요?
그럼 1억 받는 거죠.
아, 1억 되는 거고.
그러면 이건 내가 봤을 때 아니고. 다 지금 스틸이죠.
다 스틸이에요, 지금 뒤에는.
자, 제네시스 G80이 신형으로 오면서 현대자동차가 대외적으로는 홍보를 많이 안 했는데 내부적인 제네시스 품질 관련한 이 가이드 책자를 보잖아요.
네. 예.
그러면 우리가 늘 깠던 이 subframe 박 팀장님 어때 보여요? 이 하드 포인트 어때 보여요?
하드 포인트. 얘 좀 약해 보여요, 지금.
약해 보여요?
예, 약해 보여요.
뒤에는요?
뒤에가 조금 더 커지긴 했는데, 이것도 좀 뭔가 구조가 위에 고무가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예, 약해 보여요? 요 두 개가 신형 G80으로 오면서 대폭 개량이 돼요. 더 넓어지고 저게 훨씬 커지고 안에 들어가는 부싱이 좋아져요.
네. 아, 그때 노사장님이 잘 보니까 부싱이 더 큰 걸로 양쪽 다 한 걸로 기억이 나요.
그렇죠. 훨씬 더 커지고 안에 있는 부싱이 좋아져요.
좋아지고
그러니까 우리가 늘 지적했던 부분이 개선이 된 거죠.
개선이 된 거죠.
근데 얘는 지금 저것 때문에 승차감이 지금 subframe 스틸이죠.
다 스틸이죠.
Subframe 스틸이죠.
다 스틸이고.
스틸이고 스틸이고 스틸에 묶였잖아.
스틸이고, 스틸이고. 스틸에 묶였고.
근데 얘네도 별로 좋지 않으니까 얘네가 이거를 안 좋은데 승차감을 좋게 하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밑에 쪽을 이제 알루미늄을 써야죠.
그리고 댐퍼 스프링을 부드럽게 하겠죠.
너클함하고 부드럽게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렇게 하면 운동 성능이 필요할 때 어떻게 돼요?
안 되죠.
다 됐네.
안 되는 거예요.
너 이제 파산해라. <laughs> 다 했네.
<laughs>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
그래서 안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틸에 스틸에 스틸로 안 나오는 구조니까.
그리고 치명적으로 노사장님이 좋아하는 위에 이쪽이 없잖아요, 지금.
네. 네. Toe control link가 없어. 그러니까 얘는 없어야 돼.
네, 없어야 되는 거예요?
어차피 있어도 못 잡잖아.
아, 못 잡는 거야?
그냥 없으니까 코너링이 안 된다고 하면 빠져나갈 구멍이 있는 거잖아요.
아, 근육 만들어 주려고 그랬는데.
구멍, 아.
<laughs> 아, 네.
<laughs> 이게 지금 toe control link가 아예 없죠.
아예 없어요. 그리고 노사장님이 싫어하는 밑에 알루미늄이면 약하게 잡잖아요.
예.
그리고 부싱이 크니까 많이 흔들리겠죠.
거기다가 얘가 toe control link를 지금 앞으로 뺐잖아요. 지금 위에 upper arm 있죠?
옆으로 뺐죠.
찍어주세요.
예.
자, 밑에 lower arm 있습니다.
여기 있고요.
두 개가 지금 trailing link잖아요. 그죠?
네.
그 중간에 있는 게 toe control link예요.
얘가 toe control.
자, toe control link를 이렇게 수평 밑에서 꽂는 차 봤어요?
벤츠?
보통은 이렇게 잡거나 옆으로 잡죠.
옆으로 잡죠. 네, 옆으로 잡.
얘를 이렇게 잡으면 얘는 지금 올라갔을 때 이 중간 부분에서 그러니까 얘를 앞으로 당기게는 돼 있는데 얘가 힘을 못 받죠.
문제는 저렇게 하면 많이 흔들려요.
그러니까요.
네, 많이 흔들려요. 옆으로 꽉 잡으면은 그나마 이렇게밖에 안 흔들리는데 밑에서 잡았잖아요. 그럼 요렇게 흔들리겠죠. 네, 완전히.
그렇게 흔들리는 거. 볼 조인트가 흔들듯이.
흔들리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코너를 세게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뒷바퀴는 물론 앞바퀴가 일단 안 되니까 언더로 날아가는데 뒷바퀴가 잡지를 못하니까 개언더로 날아가는 거죠.
그렇죠. 아, 개언더.
약 언더 플러스 뒷바퀴가 놓으면서 개언더로 날아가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차를 타고 세게 보면 진짜 착한 사람도 욕을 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운전자를 욕쟁이로 바꿔주는 희한한 재주가 있는 차죠.
욕쟁이. 아, 제주가.
코너를 잘못 들어가는 순간 입에서 절로 욕이 나오니까. 자, 이거를 중고로 샀어요, 팀장님.
네.
뒤쪽에 정비해야 될 필요 있는 부품들하고 금액이 어느 정도 산출될까요?
일단 지금 제가 잠깐 운전을 했을 때 하체가 너무 흔들리더라고요.
네. 암 다 바꿔야죠.
네, 지금 보면 링크도 지금 보면 링크 볼이 지금 막 찢어질라 그래요.
네.
지금 여기 보면.
저 근데 각도가 저렇게 꺾여 있어도 되는 겁니까?
보통 요렇게 박고 위에도 이렇게 박거든요.
위쪽이? 네네네.
근데 얘는 희한하게 박았네요.
저렇게 보면 저기가 되게 많이 흔들려요. 근데 얘는 stabilizer가 얇은 거 보니까 좌우바퀴에 stabi를 꽉 먹는 거는 별로 관심이 없는 것 같은데요? 이 등치에 저 정도면은 stabi의 역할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왜냐면 어찌됐거나 얘는 프리미엄이잖아요.
네.
G80이고.
네.
그럼 뒤에 승차감이 무조건 좋아야 되는 거니까 딱딱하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뒤에는. 무조건 말랑하게.
아. 그러니까 운동 성능은 또 더 안 나오고.
더 안 나오는 거죠.
그러면 뒤쪽에 일단 흔들림이 있다라는 거는 서스펜션의 이 arm들도 바꿔야 되는 거네?
그렇죠. 부싱들도 지금 다 유격이 많이, 그러니까 가뜩이나 유격이 있는데 노화가 되면서 더 심해지는 거죠.
그리고 댐퍼도 바꿔야 되고.
바꿔야 되고.
가변 댐퍼니까 댐퍼도 현대 거지만 싸진 않을 거예요.
제가 그 벨로스터 N에 들어가는 걸 한번 찍어봤어요.
네.
얼마 정도 나오나.
네.
38만 원인가 하나에?
댐퍼 하나가?
네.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BM이 더 싸다니까, 부품값이.
싸죠.
네.
많이 싸죠.
그러니까 이거 중고로 사야 될 이유가 이 시점에서 현대자동차가 중고차 진출을 한대. 내가 그래서 반대하는 거야. 내가 괜히 반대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돼갖고 이런 거를 또 비싸게 팔 거 아니야. 자기네들이 보증한다고.
그러고 이제 거의 신차급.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이렇게 빠꾸 맞은 거. 그게 이제 막 대량으로 나오겠죠.
그러니까 스마트 스트림 문제 있는 엔진들 다 회수해갖고 이쁜이 수술해갖고 나갈 거 아니야.
회수해갖고,
<laughs> 자, 밑으로 가겠습니다.
밑으로 가겠습니다.
네. 자, 이제 밑으로 와서. 이 차는 지금 차주분이 한 1, 2년 전에 엔진을 교체받았단 말이에요.
저 쇼트 엔진.
자, 냉각수가 새는 부분은 위쪽이었겠죠?
네, 그러겠죠.
위쪽에서.
네.
그러면 이제 블럭하고 헤드 사이.
네.
헤드 가스켓에서 냉각수가 셀 거 아닙니까? 잠바 가스켓에서 새진 않을 거 아니에요?
잠바는 엔진 오일이죠.
엔진 오일이 새니까.
네.
그러면 블럭의 변형이 의심되는 거죠.
말이 많았었잖아요.
그러니까 저랑 박병영 명장님은 늘 의심하는 게 엔진 블럭이잖아요.
네, 예전에. 그쵸. 블럭이죠.
근데 이제 현대 쪽에서는 끝까지 모르쇠로 일관하는 거고 답변을 안 주는 거고.
답변을 안 주죠.
근데 블럭 말고는 사실 냉각수가 묻고 따지지도 않고 엔진을 갈아줄 만큼 이런 데 보면 지금 냉각수가 엄청 센 거예요. 그죠?
얘는 그냥 전부식 같은데요.
냉각수 묻은 거 같지 않아요?
냉각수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요?
네.
괜히 내가 무안해지네요.
무해지게.
아, 죄송합니다.
네.
<laughs> 그냥 뭐, 예, 더러워졌다라고 보는 거고.
<laughs> 그렇죠. 그냥 떨어졌다. 예.
어쨌든 이 엔진도, 엔진 블록에 열이 올라갔을 때 생길 수 있는 문제점으로부터 자유로운 엔진은 아니다.
그렇죠. 아예 소재를 바꿔야 되는데, 그러면.
자, 그러면 이 차를 지금 중고차를 샀어.
네.
엔진에 문제가 생기면 엔진 교환을 받을 수 있나요?
안 되죠. 10만 원이 넘었잖아요.
5년에 10만.
네.
그러면 지금 이 차를 연식이 6년 지났고 10만이 넘었으면 엔진이 잘못되면 다 차주 책임이네요.
네. 네. 차주 책임이죠.
더더욱 더 사면 안 되겠네요.
안 되죠.
이쪽에도 이거 오일이 좀 새서 오염된 거예요? 아니면 그냥 먼지예요?
오일이에요?
아, 오일이 새는 거죠?
필터가 여기 있잖아요.
아, 근데 오일을 갈면서?
갈면서 좀 묻어요. 근데 제가 좀 느끼는 게 스팅어도 이 부분이 항상 촉촉해요.
아니, 오일 갈아주는 그 정비하시는 분들이 저렇게 꼼꼼함이 없어요?
보통 이거 풀르잖아요.
네.
풀르면 여기서 이제 또로록 떨어지게끔 지금 구조가 돼 있는 거거든요. 필터 안에.
다 체결을 했어. 끝나고.
예, 끝난 다음에 원래 이제 여기다가 이제 파트 클리너를 좀 뿌려갖고 닦아줘야 되는데 안 닦아요.
닦잖아요.
저는 안 닦는 거를 못 봤는데?
저는 많이 봤는데요.
엔진 오일 갈아주고 묻은 오일을 안 닦아줘요?
네, K5 할 때도 그렇고 저기 스팅어 할 때도 그렇고 항상 이게 젖어 있어요.
저는 BMW 수리하러 다니면서 오일 묻어진 채로 나가는 걸 못 봤는데?
보통 좀 유명한 샵 있잖아요.
네.
수입차 정비하는 데 가면 다 닦아줘요. 조금이라도 묻으면.
아, 그러면 이제 이게 현대기아는 다는 아니겠지만 괜찮다라고 판단을 하나 보네요.
네, 다는 아니겠지만 일단 새는 건 아니니까.
묻은 거니까.
묻은 거니까.
묻는 것과 새는 건 다른 거니까.
네, 다른 거니까. 네.
남자가 흘리지 말아야 될 몇 가지 중에 엔진 오일은 안 들어가나 보죠?
안 들어가나 보고요.
아, 그렇구나. 자, 그리고 서브 프레임이 작은 거는 아까 우리도 옆에서 얘기했지만 사실 이등치를 이렇게 잡는 거는 사실 이건 성의가 없는 거죠.
예, 얘기했죠. 성의가 없죠.
이렇게 했으면 차가 안 무거워야 되는데.
그렇죠. 안 먹어야죠.
안 무거워야 되는데 이렇게 된 게 문제가 있는 거고. 요 벨트도 사실 오래되면 소리 나는 벨트 아닙니까?
지금 얘가 양방향 벨트예요.
네.
단방향이 아니고.
네.
그러면은 베어링이나 이런 거 보면 다 홈이 파져 있거든요, 전부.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오래되면 소리 많이 나잖아.
예, 끼리끼리 거릴 수 있죠.
네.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양방향이 아닌 걸 껴야 되는데 엔진이 구형이다 보니까 풀리가 여러 개니까 <laughs> 여러 데서 잡아야 되니까 앞뒤로 다 홈이 있어야 되지 않냐.
충분히. 잡아 돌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으면은 나중에 소리가 많이 나죠.
예.
자, 이제 서스펜션에서
이거는 뭐, 엔드, 예.
얘도 지금 수평인데 얘도 수평이고 얘도 수평이네요.
네, 다 수평이죠.
위에 두 개도 수평이고 다섯 개를 수평으로 자꾸 돌리는 거네요.
다 수평이죠. 그러니까 핸들을 돌릴 땐 되게 부드러워요.
그쵸. 핸들은 부드럽게 갈 수밖에 없죠.
예. 그리고 가만히 있어서 돌리잖아요.
네.
그러면 보통 BM은 되게 뻑뻑하게 돌거든요.
그쵸.
근데 얘는 되게 부드럽게 돌아요.
BM은 움직이지 않는 상태에서 핸들을 돌리면 본넷이 이렇게 떴다 이렇게 내려가요.
그러니까 타이어가 각도가 바뀌니까, 예.
타이어가 각도가 이렇게 바뀌니까 본넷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핸들도 뻑뻑하게 돌아가고.
그렇지. 근데 얘는 틀면은 자연스럽게 이렇게 다 자연스럽게 이렇게 트는 거죠.
그렇죠. 자, 턴. 예, 자연스러운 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근데 이게 달릴 때는 미치는 거죠.
안 좋죠. 예.
아, 불안감이 거의 뭐 끝을 달리는 거죠.
끝이지.
자, 그리고 여기에 있는 main lower arm이, steering arm이 원래는 쭉 나가든가 아니면은 뭐 캐스터각을 어떻게 주든가 해야 되는데 뭐 아무것도 없네요. 그냥 일자로 그냥 아무것도 없이 일자로 그냥 쭉 정직하게.
그냥 일자. <laughs> 정직하게. 예, 정직하게.
Strut arm도 뒤로 뺐는데 정직. 원래 그리고 strut arm이 이게 좀 더 커야 되는데 이게 지금 얘보다 현저히 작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해놓으면 얘가 정말 힘을 못 받을 텐데.
여기가 지금 이미 허술하기 때문에.
여기 엄청 비었네요.
예.
유 사장 이쪽에서 찍어봐요. 이쪽에서 찍으면 여기서 이쪽에서 찍으면 여기 빈 게 보여요.
아, 뒤로, 뒤로.
여기 보면 고무 사이로 비어 있어요.
고무.
저 안에가.
공갈빵 같이. 예.
그러면은 코너를 싹 돌 때 힘이 딱 간데 얘가 흔들리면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볼이 작죠. 힘을 안 받으니까.
힘을 안 받으니까.
여기가 힘을 더 받는 거죠, 지금.
그러네.
예.
얘가 지금 볼이 작다라는 건 얘가 얘보다 하는 역할이 작다는 거네.
보통 저희가 5시리즈 보면은 얘하고 얘하고 볼 크기가 거의 비슷해요.
거의 같죠.
그러니까 이 힘을 둘이 균등하게 받고 있는 건데 얘는 여기가 힘을 많이 받고 여기가 힘을 덜 받으니까 얘가 흔들리는 거죠.
균등하게 노나가는 건데.
자, 그리고 달리기 시작하면 미션이 굉장히 부드럽게 동력을 전달하는 게 느껴지거든요.
네. 네.
근데 막 달렸다 놨다 달렸다 놨다 격하게, 내가 예전에 이거 세차 리뷰할 때도 좀 세게 격하게 달리면 미션이 뭔가 멍청해져요.
네. 그냥 놓는 거죠, 정신줄을.
왜요? 왜 미션 오일이 안 식어요? 미션 오일이 사실 잘 냉각이 되면 정신줄을 놓을 이유가 없잖아요. 밸브 body가 똑똑하게 움직이면 되잖아.
그거 냉각도 문제지만 이게 치밀하지가 않은 거죠, 미션 자체가.
네. 얘는 그러면 냉각은 잘 하고 있는데 우리가 못 느끼는 건가요?
아니요. 냉각이 예전에 보면 이렇게 동그란 그 드럼통 같이 생긴 거 있잖아요.
예, 예.
그걸로 냉각할 거예요.
어디요?
안 보일 거예요. 저 위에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여기 보면 위로 올라가 있어요, 여기. 저 위에 이 드럼통, 이거 보이네. 드럼통 요걸로 냉각하거든요. 열경 냉각수하고 미션 오일하고 같이 순환을 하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그냥 통 안에 회전만 하고 있는 거예요, 물이.
거기에는 그럼 냉각수가 들어가고? 요만한 거잖아.
잘 안 식죠.
아,
판형 열교환기는 이 얇은 판 속을 물 하나, 오일 하나, 물 하나, 오일 하나 해갖고 거기를 정확하게 열교환을 시켜주는 건데, 저런 거는 그냥 우리 깡통 그냥 찌그러뜨려서 한쪽 물 통과시키고 한쪽 오일 통과시켜서 그냥 그러거나 말거나.
예. 예. 그냥 반합에다 라면 끓이듯이 <laughs> 그냥 통 갖고 그냥 대충.
예, 그냥 그러거나 말거나. 예, 일단 식히긴 해야 되니까.
그럼 저거는 식는, 미션 오일을 식히는 데 있어서 별로 그렇게 큰 역할을 못 하네요.
적극적이지가 않은 거죠.
그럼 얘는 엔진 오일은 적극적으로 식혀요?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아까 냉각, 지금 냉각에 관련된 게 있나 지금 보고 있는데,
아, 내가 못 봐갖고 지금 물어보는 거예요.
저도 지금 안 보여서 지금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얘는 엔진 오일은 안 식혀?
혹시 아마 이 드럼통처럼,
아, 그래도 모르면 보여야 될 거 아니야. 아까부터 안 보이더라고.
아니, 저도 아까 못 봤어요.
아니, 어떻게 엔진 오일을 안 식히지?
냉각수만으로 되나 보죠, 뭐 그냥.
아, 이거 확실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확실하게?
응.
그러면 이따가 제가 확인해 봐야 되는데.
아니, 일단 눈으로 보이는 게 있나 없나만 보면 알 거 아니오.
눈으로는 안 보여요, 지금.
얘네가 아우디처럼 위에다가 열교환기를 두는 회사는 아니잖아요.
저 위에 지금 흡기가 되게 복잡하잖아요.
예.
그 안에 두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
근데 밑에도 없잖아.
밑에도 없죠.
그러면 일단 없는 걸로.
없는 걸로.
<laughs> 일단 없는 걸로.
이따 찾아갖고 제가 있으면은 추가 자료 자막으로 넣고 그냥.
자막으로 넣고. 근데 없으면 어떻게 되죠? 우리 두 개를 같이 찍으면 돼.
네.
자, 있어.
네.
있는데 위에 조그맣게 있어.
네.
있으나 마나.
있으나 마나.
자, 없어.
없어.
그럼 세게 달리면 어떻게 돼?
엔진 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 엔진이 냉각수가 새는 거 아니, 그러니까 냉각수에 문제 생기는 거 아닌가?
그냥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꿔주는 거죠, 그냥.
왜 그런 병신? 자, 그럼 달리기 시작하면 100km가 됐을 때 이제 8단 기어, 파이널 기어가 들어가면 라거 클러치가 붙을 거 아닙니까?
<laughs> 달리기 시작하면. 네.
붙었을 때 항속을 할 때는 왜 부드러운 거죠? 엄청나게 부드럽게 가던데, 차가?
부드럽게?
네. 이 powertrain 느낌이 되게 부드러워요.
네.
쫙 뭔가 느낌이.
느낌이.
네, 왜 부드럽죠? 그게 부드러우려면 알루미늄 뭔가가 쫙쫙쫙쫙 연결돼야 부드러울 텐데.
일단은 엔진 자체가 알루미늄 합금 블록으로 돼요.
알루미늄 합금 안 쓰는 엔진이 어디 있어요, 지금 세상에.
아우디.
아니, 그건 저기 디젤이니까 그런 거야. 자, 마운트 일단 알루미늄 많네.
네, 맞아요.
이거 많잖아.
맞아요.
그 다음에 미션은 이쪽 마운트도 알루미늄 많아. 크네.
알루미늄 돼 있고.
되게 크게 잘 돼 있네. 부드러울 수밖에 없네. 저렇게 크니까.
그리고 얘도 가운데도 알루미늄.
아, 이거는 밑에서 들었네요.
네, 옛날 방식.
근데 옛날 방식. 근데 어쨌든 이것도 부드러울 거 아니야.
부드러울 거고.
이렇게 해놨으면.
네.
트랜스퍼 케이스도 다 알루미늄이고.
당연히 다 알루미늄 돼 있어요.
알루미늄이니까 부드러울 거고.
네.
그 다음에 그러면 flexible 여기 조이는 것도 이건 뭐 진동 심한 거에 보여요?
아, 이거는 BMW에서 많이 쓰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도 잘한 것 같고.
잘한 거 같아?
네.
그러면 이렇게 해서 구동축이 쭉 왔어.
네.
여기 와서 얘가 알루미늄이네?
그쵸, 알루미늄.
그럼 부드러울 수밖에 없네.
다 알루미늄이니까.
powertrain이 전달되는 건 다 알루미늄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네시스 타고 쭉 달리면 부드럽다고 하는 이유가 이거네.
알루미늄. 그렇죠. 이거죠.
그럼 제네시스는 타겟팅을 제대로 해갖고 만든 거 맞네.
맞죠?
100km에서 부드럽게 가게끔 만든 거야.
네. 밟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달리지만 말하는 거잖아.
근데 가끔 보면 제네시스 타고서 엄청 쏘시는 분들 많아요.
그런 애들이 사고 나지.
예, 날아가죠.
실은 그리고 이런 식으로 배기라인 이렇게 집어넣는 거는 이거 옛날 차들이 이렇게 하지 않아요? 요즘 차들은 이렇게 하면 여기 다 새지 않아요?
보통 독삼사 보면요.
네.
이런데 여기 이음부에 새가 없어요.
네.
없고 그냥 끝에서부터 쫙 다 와서 여기쯤에서 이렇게 밴드 타입 있잖아요.
네.
밴드 타입으로 딱 체결을 하거든요.
이거 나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이렇게 플랜지 타입이라고 하나? 뭔가 이게 이렇게 볼트로 묶는 거?
그렇죠. 플랜지 타입인데 이거 안 풀려요.
이거 다 이제 삭아갖고 부러지잖아.
부러져요, 그냥. 풀다가.
그 여기 보니까 아까 나 물 맞았는데 여기서 막 뭐 새더라고? 이 틈에서?
여기 보면 지금 새는 거예요. 가스켓에서.
지금 새는 거죠?
배기가. 여기도 새잖아요, 지금.
여기도 새고.
네, 배기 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게 처음에는 안에 이렇게 가스켓이 들어가 있어요. 약간 그 철판 가스켓 같은 게 들어가 있거든요. 석면하고. 그럼 처음에 체결을 하면 밀착이 잘 돼서 안 새다가 이제 변형이 갈 거 아니에요. 배기 온도가 뜨거우니까. 그럼 새기 시작해요.
얘 왜 이렇게 조립하는지 알아요?
편하니까.
그쵸.
응.
이 배기 라인을 운송하는데 편한 거죠.
왜냐면 자, 이렇게 이렇게 걸고요.
절단해갖고 갖고 다니면.
이렇게 이렇게 걸고 그냥 딱딱 딱딱 조이면 되는데 그 BM 같은 건 한번 하려고 그러잖아요. 세 명 붙어갖고 이렇게 해갖고 되게 힘들게 붙여야 돼요.
어렵죠. 운송하는데도 어려워요. 왜냐면 그 긴 거를 싣고 와야 되잖아.
긴 걸 싣고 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한번 물류비가 많이 드는 거죠.
이거는 그냥 차고차고 싸면 되니까.
그렇지. 이 드라이브 샤프트가 신형이 들어갔어요.
주름이 좀 많긴 하네.
네, 요 당시에 요거를 썼다라는 건, 제가 아까도 계속 얘기했잖아요. 110km, 100km 항속할 때 느낌 되게 좋다. 그러니까 얘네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고속도로에 올리던 간선도로를 항속으로 달렸을 때 이 차가 최대의 부드러움을 주기 위한 그런 기술들은 많이 들어갔다라고 보는 거죠.
최대한. 그렇죠. 그런 게 이제 여기도 좀 표현이 되는 건데요.
네네.
보통 이렇게만 박진 않거든요.
절대 그렇게 안 박죠.
이렇게 잡거든요. 얘를 여기 사이에 들어가야 돼요.
그렇게 잡죠. 얘를 여기다 넣어야죠.
넣어야죠.
넣어서 가운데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한다는 건, 그쵸.
보면 지금 요 상태도 비틀어져 있잖아요. 이 고무 유격대로 지금 그대로 가는 거예요.
얘가 지금 틀어질걸요? 틀면?
안 틀어지나? 원래?
아, 힘이 지금 많이 받으니까 있어서.
아, 여기가 있어서 안 틀어지는구나.
예. 근데 여기서 이제 이렇게 움직인다는 얘기죠.
그쵸.
이런 식으로.
그리고 얘가 중량이 있는데, 요렇게 얇은, 얘가 지금 이 알루미늄 합금은 그 슈퍼카들이나 강인한 차들이 쓰는 그 초울트라 합금 알루미늄이 아닐 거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 현대가 그런 거를 쓸 만한 기술력은 없으니까.
예, 승차감을 위한.
그러니까 그러면 얘 자체도 뒤틀림이 있을 거란 말이죠.
네, 여기 흔들리게끔 돼 있겠죠.
예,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얘가 이제 하중을 받았을 때 꽉 잡질 못하는 거고. 그리고 뒤에 아예 없고, 뒤에가 아예 없으니까 얘가 이제 밀리게 됐을 때 뒤에서 버텨주질 못하니까
노면 수정성이 없죠. 아예 없고. 그리고 캘리퍼 크기.
캘리퍼는 뭐 없다고 보면 되고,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없는 거예요, 그냥?
뒷브레이크는 그냥 없다고 보면 되는 거고.
아, 없는 거다.
그래도 subframe은 나름 강인하게 하려고 얘랑 얘를 보강했는데 요거는 사실 보강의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laughs> 잡아놓으면.
그래도 뭐 없는 거보단 낫다.
그래도 여기도 해놨잖아요.
네, 여기도 해놨죠.
알루미늄으로.
여기 해놨고.
요거는 그래도 잘한 거예요. 알루미늄으로 해놓은 거고. Subframe도 너무 얇은데?
제네시스 치고는 얇죠, 지금.
제네시스 측은 얇고.
얇고.
일단 터보가 아니니까 배압 조절은 없을 거고.
없을 거고.
그 트렁크 쪽 조용하라고 여기도 또 이렇게 해놨네.
여기다 부직포 해놨고.
부직포를 해놨고. 자, 그러면 여기까지 했을 때, 자, 팀장님. 제네시스 중고차를 살려는 사람이 제가 알기로는 되게 많은 걸로 알아요.
많죠.
왜냐면 이 금액을 주고 포스만 봤을 때는 사실 이 디자인이 어디 가서 디자인 빨로는 먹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때 이제 아반떼 AD, 그 다음에 이런 DH, 그 제네시스 DH 모델 이런 거, 그 다음에 노사님이 타고 다녔던 IG, 이 모델들이 보면 비슷하게 생겼어요.
알지, 그러죠? 네.
좀 이렇게 남자답게, 예, 단단하게.
남자답게, 단단하게. 예.
이때 디자인이 좀 인기가 많았거든요.
얘네가 이거 만들었을 때 뉘르 서킷 갖고 가가지고 막 샥 달리면서 되게 멋있게 영상도 만들고.
네. 근데 속도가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아니, 그건 의미 없고.
<laughs>
어쨌든 디자인은 되게 멋있었어요. 그리고 유럽 애들도 이 차의 디자인을 보고 되게 멋있다 그랬어요.
아, 디자인은 뭐지? 예. 그쵸. 멋있다고.
근데 희한한 건 아무도 안 샀어요.
아,
유럽 애들이 이 차 디자인 되게 멋있다 근데 안 사.
어, 안 사.
미국에서도 이 차 폭망했어요. 안 사.
아, 안 사.
그 이유가 있지 않냐? <laughs> 어? 아니, 그렇게 이 디자인이 멋있다 근데 사람들이 안 사.
아,
근데 우리나라에서 엄청 팔렸어.
어.
자, 그리고 이게 이제 지금 중고차 시장에 2,000, 3,000대 막 나오고 있어.
아, 이게 치명적인 이유가 하나 있네요.
뭐?
노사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딱 느꼈던 거. 잠깐 탔는데 이거 멀미할 것 같다.
그치.
뒤에 멀미가 심하니까 안 타는 것 같아요.
아, 그것도 그렇고, 유럽 애들은 렉서스도 안 타요.
네. 아, 그렇죠.
렉서스도 유럽에서는 절절 매잖아요.
아, 절절매죠.
예, 유럽은 잘 달리지 못하면 안 팔려요.
왜냐면 렉서스 그때 저희가 하체 리뷰 했었잖아요. 부싱을 너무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그냥 한없이 부드러운 거죠.
그러니까 그 부드럽잖아. 그냥 안 사요, 유럽 애들은.
안 사죠. 예.
근데 미국 애들은 렉서스는 사요. 왜? 안 고장 나니까.
안 고장나고.
안 고장 나니까 산단 말이야.
그렇죠. 부들부들하고.
근데 우리나라 제네시스는 미국에서 리콜 엄청 많이 뜨잖아요.
지금 불나죠.
그러니까 안 사는 거죠, 사람들이.
안 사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많이 파는데, 자, 우리가 지금 중요한 건 2,500에서 이 차가 연식이 좀 가깝거나 그러면 4천만 원 안짝에도 중고차 시장이 많이 열려 있을 거란 말이에요.
네.
자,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랜저 새 거를 살까, 2018년이나 19년식 제네시스 G80을 살까?
네. 네.
또는 소나타를 살까? 16년, 17년식 제네시스를 살까?
네.
고민을 되게 많이 해요. 내가 알아보니까.
많이 하죠. 네.
자, 팀장님 같으면 뭐라고 알려주고 싶습니까?
저는 이제 중고차를 살 때 특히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부품값이 싸진 않아요. 그래서 그 구매를 하실 거면 생각을 진짜 잘 하셔야 되고요. 저 같으면은 이제 실내 공간이 확실히 넓어요. 국산차들이 특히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그 옵션이 좀 좋죠. 그런 거 말고는 전 솔직히 이제 독일 차를 특히 이제 BMW 전 샀으면 좋겠는데.
저는 사실 이 제네시스 G80을 중고로 살려는 분이 약간 사짜 있잖아요. 부동산 중개하시면서 뭔가 좀 <laughs> 있어 보이려고 하고, 왜냐면 사람들 데리고 다녀야 되니까.
타짜.
타짜들.
아, 타짜.
근데 그렇게 타는 사람이 아니라면 저는 만약에 국산차를 중고로 사야 된다라고 하면 IG 그랜저를 사는 게 좋지 않나.
네. 아, IG 그랜저.
네, IG 그랜저를 사는 게 좋을 것 같고, 차라리 그냥 뭐 좀 돈을 보태서 나는 그냥 K8이나 그랜저를 사는 게 낫지 않나.
아.
이거는 수리비도 수리비고 보여지는 건 좋을지 몰라도 탔을 때 느낌이 너무 안 좋고 운동 성능이 너무 안 나오니까.
그러니까 저 이제 전륜구동을 차라리 연식을 좀 덜 된 거를 이제 IG 그랜저나 K8 같은 걸 사서 K7 같은 거 사서 타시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죠.
K7 같은 거. K7, K8이 멀미가 나거든요.
나죠.
근데 얘보단 덜 나요.
아, 그렇죠.
내가 봤을 땐 얘보다는 덜 나요, 걔가.
아, 얘는 왜냐면 후륜구동이잖아요.
네.
또 후륜구동이면 이게 세팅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이 당시는 현대가 후륜구동 기술이 참 없을 때였죠.
아직까지. 그렇죠. 한참 이제 올라왔다고 된 거고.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답습이 된 거고. 그럼 팀장님은 이 차를 권하지 않는다는 거네요.
아, 저는 권하지 않습니다.
저도 권하지 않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하겠습니다.
두세 프락셀였습니다.
프라이스였습니다.